안녕하세요. 맥 쓰시다 보면 저장 공간 부족 메시지나 아니면 그 정체 모를 시스템 데이터 때문에 골치 아팠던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?
아, 그거 정말 답답하죠.
네, 특히 이제 기본 용량이 좀 크지 않은 모델 쓰시면 더 공감하실 텐데요. 오늘 저희가 같이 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그 기술 뉴스 사이트죠. XDA 기사랑 관련 분석 문서를 좀 봤는데요. Pearcleaner라는 무료 오픈소스 앱이 있더라고요. 이게 여러분 맥 저장 공간 관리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또 어떤 점을 좀 조심해야 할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이 앱이 정확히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건지, 또 뭐 구체적인 기능은 뭔지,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하게는 쓰기 전에 뭘 고려해야 하는지, 이런 것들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여러분께서 맥 저장 공간 관리에 대해서 좀 균형 잡힌 시각을 얻으실 수 있도록요.
그 맥에서는 앱을 지워도 뭐 관련 설정 파일이나 캐시 같은 그런 찌꺼기 파일들이 남아서 공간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, 맞아요. 윈도우처럼 뭐 프로그램 제거하면 싹 정리되는 그런 게 좀 부족하다, 뭐 이런 점을 기사에서도 딱 짚고 있더라고요.
그래서 기사 작성자가 딱 제시하는 해결책이 바로 이 Pearcleaner라는 앱이에요. 단순히 앱 아이콘만 휴지통으로 띡 옮기는 게 아니고 이런 숨어있는 찌꺼기 파일들까지 찾아서 지워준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앱만 지우는 게 아니라 그 관련된 파일들까지 싹 다 정리해준다.
네, 그렇죠. 특히 좀 재밌는 기능들이 몇 개 있는데요. LiPo라는 탭이 있대요.
LiPo요?
네, 여기서는 지금 내 맥 프로세서, 예를 들어 애플 실리콘 칩이다 하면 여기에 필요 없는 다른 아키텍처용 코드, 뭐 예를 들면 인텔 맥용 코드 같은 거요. 그런 걸 제거해서 용량을 확보해준대요. 안 쓰는 언어팩도 지워주고요.
오, 사용하지 않는 코드나 언어팩까지요?
네, 심지어 예전에 삭제했던 앱들이 남기고 간 고아 파일, 그러니까 주인 없는 파일이죠. 그런 것까지 찾아서 정리해준다니까 꽤 유용해 보이더라고요.
이야, 기능이 정말 강력하네요.
파인더 우클릭 메뉴에 Pearcleaner로 삭제 옵션 추가해서 바로 쓸 수도 있대요.
아, 편리하기까지 하군요. 근데 이제 이런 강력한 청소 기능을 제대로 쓰려면 아무래도 시스템 좀 깊숙한 곳까지 접근을 해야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 뭔가 좀 건드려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전체 디스크 접근 권한이랑 헬퍼 서비스 설치 이런 게 필요해요. 기사 작성자는 이 Pearcleaner가 오픈 소스, 그러니까 소스 코드가 공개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뭐 비교적 안심하고 권한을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
아, 오픈 소스라서 좀 믿을 만하다 이런 건가요?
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지적이 댓글에서 나왔습니다. 뭐냐면 오픈 소스라는 사실 자체가 앱의 안전성이나 개발사가 데이터를 어떻게 쓸지를 보장하는 건 아니다라는 점이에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소스 코드가 그냥 공개돼서 누구나 볼 수 있다는 뜻이지 그 코드가 100% 안전하다거나 뭐 악의적인 부분이 전혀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죠.
아, 그 점은 진짜 중요하네요. 오픈 소스라고 그냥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이 점은 여러분께서 반드시 좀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. 그리고 저희가 같이 검토한 기술 분석 자료에서도 좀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어요. 예를 들면 이 Pearcleaner가 고압 파일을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정확히 식별하는 걸까?
아, 기준이 중요하죠. 엉뚱한 걸 지우면 안 되니까.
그렇죠. 또 LIFO 기능으로 특정 코드를 딱 지웠을 때 혹시 앱 실행에 뭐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키진 않을까? 그리고 좀 근본적으로 이런 시스템 정의 도구가 시스템 파일을 직접 건드릴 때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은 뭘까? 이런 것들이요.
자료에 뭐 명확한 답이 딱 제시된 건 아니지만 이런 편리함 뒤에 숨어 있을지 모르는 위험 요소들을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.
그렇군요. 이게 편리해 보이긴 하는데 섣불리 막 쓰기 전에 고려할 점이 진짜 많다는 거네요. 댓글 보니까 뭐 앱 클리너 같은 다른 대안 앱을 더 선호한다 이런 의견도 있었고요.
네, 그런 앱들도 있죠.
그리고 일부 맥 모델은 SSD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긴 한데 메모리 교체보다는 좀 복잡할 수 있다. 뭐 이런 정보도 같이 있더라고요.
네, 하드웨어적인 접근도 고려해 볼 수는 있겠죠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오늘 살펴본 자료들을 통해서 이 Pearcleaner라는 앱은 맥 저장 공간을 차지하는 불필요한 파일들을 정리하는데 잠재적으로는 유용할 수 있는 도구로 보입니다. 뭐 앱 직거래기나 사용하지 않는 코드, 언어팩 이런 거 제거해주니까요.
네, 하지만 핵심은 이 편리함에는 대가가 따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강력한 시스템 접근 권한이 필요하고 또 오픈소스라는 그 이름표가 안전을 담보하는 건 아니라는 사실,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.
네, 맞아요. 한 상태에서 신중하게 사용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우리가 직접 설치하고 지우는 그런 앱 말고요. 매일 기기를 그냥 사용하는 과정에서 눈에 보이지 않게 쌓여가는 그런 디지털 먼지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?
생각보다 많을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짜 디지털 위생이란 건 뭘 의미하는 걸까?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